싶은 말도 많지만 에, 자랑하면 그거 뭐 어? 수익 난 것만 자랑한다 할 거고, 그래서 어, 자랑을 아직 아예 안 합니다. 음, 어, 자랑을 안 할 거고, 어, 그 다음에 그 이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 요거만 한번 보여드리죠. 예, 이게 예, 세력들이 왜 요 오늘 그걸 보여드리냐면 세력들이 하는 짓을 보란 말이에요. 매수하면 바로 수익을 주는 게 아니고 여기 보면 칠월 이십육일 날 여기 단기 강수가 나왔단 말이에요. 여기가 보이죠? 여기가 칠월 이십육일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팔월 달 한 달 내내 안 가고 있다가 조금 내려왔다가 손실을 주다가 그렇죠. 그러다가 순식간에 올라가 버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 오천칠백 원, 오천육백 원 뭐 이런 가격들이 전부 여기 오천육백 원, 그 다음에 오천백 원 이 가격들이 전부 세력 포착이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들어온 가격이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어때요? 제가 칠월 달에 그때 반드시 급등 나올 종목이니 목표가까지 강보유해라 이렇게 해놨죠. 그러니까 지금 어때요? 완전히 나왔죠. 전고점을 어제 그제 뚫었는데 이제 오늘 뚫어버렸어요. 그럼 오늘 굉장히 중요하죠. 전고점을 뚫었는데 여기서 얘들이 딱 정확하게 사 일 기다렸다가 오늘 급등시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전고점에 왔는데 매도 신호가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팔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 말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어, 이렇게 전고점이 왔는데 전고점 부근에서 뭐가 나온다? 매도 신호가 나오면 그 주식은 못 간다. 매도를 해야 된다. 아시겠죠? 그거를 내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봐요. 정확하게 삼십, 에, 에, 이십삼 퍼센트 포스코엠텍이 십 퍼센트 올라가지고 이십삼 퍼센트 수익인데 팔아야 돼요, 말아야 돼요? 팔아야 고민 생기죠? 고민 생길 필요 없단 말이에요. 전고점에서 매도 신호 없음. 고로 뭐 해야 된다? 강보유해야 된다. 알겠죠? 프로그램 여러분들한테 제가 여러분한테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보급을 했는데 예, 최상의 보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최상의 종목이 돼버린 거예요. 보이죠? 그죠? 어, 강보유해란 말이에요. 그럼 지금 저도 이십삼 퍼센트 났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했던 종목 오르비텍 한번 보세요. 삼십삼 퍼센트 수익이죠. 여기 뭐라고 그랬습니까? 크게 갈 주식이니 지금 완전히 매수 기회다. 그죠? 꼭 매수해서 승부 보라. 이렇게 적어놨단 말이에요. 팔월 칠일 날. 그러면 여기단 말이에요.
물론 여기서 우리 매수 신호가 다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 한순간 급등 나올 거임. 강동, 강홀딩에서 짜릿한 수익 맛보세요. 그죠? 삼십삼 퍼센트 수익 나왔단 말이에요. 이제 느낌이 오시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종목 드린 거, 어, 이렇게 수익이 나면 오르비텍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크죠. 아직까지 먹어야 될 게 저기 만원까지 가야 되니까 이제 육천 원이니까 앞으로도 어, 거의 이 육십 퍼센트 더 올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백 퍼센트 수익 날 거니까 기다려 봅시다. 어, 프로그램이 완전, 에, 이제 여러분들, 어, 단기도 지금 나오는 대로 그날 단기가 나온다면 그날, 어, 급등 상한가 나오는 종목이 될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 단기 세력에 나오는 거를 갖다가 보여드리고 매수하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에, 잘 참여 한번 해보세요. 어, 당일 상한가 어떻게 먹는지 여러분 경험하게 될 겁니다.